<coughs> 500 맥주잔에다가 막걸리 먹어봤어? 먹어봤어? 난 먹어봤어. 이게 뚱땡이보다 더 커. 이게 뚱땡이보다. 뚱땡이가 1.6이고 얘가 1.7이야. 1700cc. 마셔.
아이고.
야, 막걸리도 원샷 하겠는데 이거? 야, 막걸리 원샷에 1등 하겠는데 이거?
아, 대단합니다.
응? 왜 오늘 전을 좀 했지 내가 좀.
대단합니다.
응? 은경이 먹으라고 전을 한 게 아니라 나 먹으려고 한 거야. <laughs> 아, 씻고. 응. 김치전도 하고 버섯전도 하고. 아니 버섯이 아니지, 이거 뭐냐, 호박전.
짠.
응? 배추전 찹쌀에다가 겁나 맛있어. 맞아 맛있어. 응? 안주는 얼음. 애들이 원래 내가 얼음 먹으니까 얼음을 타서 먹지, 소주나 맥주에.
음.
왜 그렇게 먹어? 그러면
그래.
그럼 물 되잖아. 맛이 없지. 이 술 맛이 안 나지. 야, 다 캐겠다 벌써. 찌끄러기 나는. 에이.
아까랑 또 완전 틀리다, 색깔이.
<coughs> 그러니까 씻고 화장 잘하고. 맨날 그진데.
난 나오는데 여태까지 화장 안 하고 있다가 하고 나왔다.
왜 하고 나오냐?
버릇이야, 이것도.
동영상 촬영하라고?
그게 아니고 버릇이야.
<laughs> 응?
저기, 있잖아.
내 유튜브에 나오려고.
지금 화장하고 이러고 다니는 거야, 요새는. 그나마. 왜 벌써.
그럼.
그 전에는 언니 만날 때는 맨날 그지같이 하고 다녔잖아. 알잖아. 맨날 언니도 뭐라고 했잖아. 그 뒤로 렌즈하고 뭐 이러고 나와, 요새는.
여자는 꾸며야 돼. 꾸며야 돼.
그러니까. 이제 그게 좀 버릇이 좀 들은 거야, 지금.
별을 들여서 꾸며야. <laughs> 꾸며야 피곤한 게 아니라
피곤해. 피곤해.
그렇게 살아야 돼. 여자의 삶은 그런 거야. 피곤한 거야.
네가 개판으로 사는 거야.